여러분이 모르는 던파 속 TMI를 파헤치는 채널 고도랜드. 아라드 라이프에서 1도 중요하지 않지만 한번 파보면 재밌는 이야기를 알아보는 오늘의 TMI. 어느덧 세 번째 영상이네요. 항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직업에 관한 내용이 아닌 조금 특별한 던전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다루어 볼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. 2013년 9월 12일 던파의 대전이 업데이트가 적용되며 스페셜 던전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. 그 중에서 바로 쇼난 지역 던전인 시간의 문 areal에 등장한 타임 브레이크 스페셜 던전에 대한 내용입니다. 당시 많은 모험가들이 경험치는 물론 값비싼 유니크, 몬스터 카드, 융합된 큐브를 모으던 던전으로 이 던전을 알고 계신다면 그야말로 여기에 등장하는 NPC이자 모험가의 통수를 거하게 때리며 등장하는 무한의 테넷은 최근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영화로 잘 알려진 테넷과 이름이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이 테넷은 바뀌지 않는 주장이나 신념 등을 뜻하는 단어로 거꾸로 읽어도 제대로 읽는 것과 같은 문장이나 낱말, 숫자 등을 의미하는 palindrome의 한 종류입니다. 가로, 세로, 대각선 등 어느 위치에서든 똑같이 테넷으로 읽히게 되는 palindrome의 특성상 NPC의 별명에 무한이 붙은 것 또한 이와 관련이 있는 거로 추정됩니다. 또한 타임로드의 특성상 시간을 보호함과 동시에 질서를 유지해야 하는 존재인 만큼 신념을 내세우며 시공간의 균열을 닫는 데 도움을 준 모험가들마저 마찬가지로 시공을 어지럽혔다는 이유로 사라지라고 하는 컷신 또한 등장하게 되는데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 또한 이 던전을 포함해 각 areal에 존재하는 스페셜 던전의 경우 퀘스트를 통해 각 던전에 맞는 칭호를 주었는데요. 현재는 칭호북의 달성불가 카테고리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이게 있으신 분들 역시 타임 브레이크의 전용 칭호는 바로 닥터 아라드인데요. 칭호의 디자인은 마치 사람이 눈을 깜빡거리며 움직이는 것인데, 이는 칭호의 이미지 뒷배경에 숨어있는 푸른빛 눈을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, 이렇게 놓고 본다면 타임브레이크와 연관성을 찾기가 어려워 보이는데, 이 칭호는 사실 영국 BBC 방송사의 인기 드라마 중 하나로 손꼽히는 닥터후의 패러디라는 사실. 드라마 속 인물의 주인공인 닥터는 타임로드라고 불리는 인간의 모습을 한 외계 종족으로 등장하며 푸른색 경찰 박스인 타디스라는 이름의 타임머신을 타고 다니며 시간을 어지럽히는 사건을 해결하는 것이 드라마의 주 내용인데요. 어지럽혀진 시공간을 바로잡는 던전의 스토리라인에 잘 들어맞고 각 종족의 이름도 동일한 것으로 보아 스페셜 던전의 마무리라고 할 수 있는 칭호에서 닥터 칭호를 만듦으로써 매력적인 패러디가 완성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닥터를 연기한 배우 중 한 명인 데이비드 테넌트의 이름과 테넷이라는 이름이 흡사한 건 소소한 유사점으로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비록 지금은 돌 수 없는 던전이 되었지만 과거의 향수도 느끼고 소소한 패러디에서 재미를 찾아보았는데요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도랜드의 오늘의 TMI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!